날씨 픽을 참 잘하는 것 같아.
세 번째 캠핑은 늦은 오후에 떠나게 되었습니다. 가파른 산길이 아찔하지만 노을 지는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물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들살이오토캠핑장 도착.
A13.
A14번 사이트를 찾아가 봅니다.
A14.
토요일이라 캠핑장이 가득 찼습니다.
창문 올려?
4시가 조금 넘은 시각. 해가 떨어지려고 하니 서둘러 난로를 피웁니다. 이번 캠핑에서 난로 없이 동계 캠핑은 힘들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해질녘이라 마음이 급해진 캠린이들. 우왕좌왕 투닥거리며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노을은 참 예쁜데 춥습니다. 세 번째 캠핑인데 완벽 적응한 쭈꾸맹이. 불멍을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순대볶음.
되게 잘하네. 되게 잘해. 리코더?
옆 텐트엔 피리 부는 소년이 있습니다.
대단한 신동이야. 근데?
아이가 먹을 반찬 먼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대망의 순대볶음을 시작합니다.
아, 점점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아, 이게 뭐지? 진짜.
그래도 맛나게 퍼먹었답니다. 이렇게 첫째 날은 금방 가버렸네요.
바나나.
아, 이거는 날계란이라서 안 돼.
둘째 날 아침은 난로에서 구운 달걀 토스트.
엄마.
이건 깨져.
아이고, 아까워.
달걀 토스트에 딸기잼은
아니, 저쪽도 들고 있어.
아이고, 아까워.
찰떡궁합이죠.
엄마 고마워.
근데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아빠가 했어.
아빠 있죠?
음.
아빠 고마워.
맛있게 먹어.
응?
모닝커피가 빠지면 섭섭하죠. 신선한 커피를 마시기 위해 열심히 그라인더를 돌립니다.
응, 아유.
해가 중천에 떠서야 여유가 생겨서 밖으로 나와봅니다. 주차장이 따로 없으니 사이트가 비좁은 느낌입니다. 매점에서 바로 쭉 들어가면 A구역, 아래로 내려가면 B구역입니다. 매점 앞에 분리수거장과 쓰레기장이 있습니다. 매점 맞은편에 개수대, 화장실, 샤워장이 있습니다. 샤워장에 샤워기는 2대 있고 7시에서 23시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마스크는 이제 의무이죠. 싱크대는 4개입니다. 설거지 후 음식 찌꺼기통은 꼭 비워주시길 바랍니다. 안내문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달리기, 바람개비 돌리기, 그림자놀이, 냇가에서 물소리 듣기,
다시 물이 흐르는 좀 봐.
퐁당퐁당 돌 던지기.
내 사람들은 모래가
계곡에서 보니 들살이 오토캠핑장 나무 간판이 보이네요. 쭈꾸맹이 먹을 볶음밥 준비 시작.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Deep within, here we go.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요 그리들은 정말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 웬만한 요리는 다 가능합니다. 받침대도 서스 재질이라 녹이 슬지 않습니다. 그리들 아래에 있는 해바라기 버너도 필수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새우볶음밥 완성!
하트다. 얘 자르면 완전 하트다.
하트.
일요일이라서 대부분 사이트가 빠졌습니다. 굉장히 간격이 굉장히 좁네요. 촘촘하게 사이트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부니 문패가 자꾸 뒤집어지네요.
Hold my breath, looking up.
B구역에서 바라본 A구역 모습.
Life moves in ways it keeps changing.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매점에 등유가 떨어져서 직접 사러 나섰습니다. 제일 가까운 곳이 20분 거리에 있는 청원주유소입니다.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능선이 아름답습니다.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 Diving in to all this
벌써 해가 졌네요. 다이소 전구 가성비가 참 좋네요. 남은 재료 전 부치기.
약간 모듬전 같은 그런 느낌이다.
Swimming in this deep, deep blue. I know I'm floating
저녁은 가브리살과 볶음밥.
도둑 아니야.
comes morning. For now I'll embrace our
엄마, 아빠 걸어주세요.
<laughs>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예쁜 짓 하는 거야?
To all this endless space,
독한 술 한 잔으로 열을 올려봅니다. 이번에는 꼬들목살. 개인적으로 꼬들목살보단 가브리살이 더 맛있었습니다.
매점 옆에 전자레인지 바깥에 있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아이스크림이죠. 마지막 날 아침에는 간단히 짜장라면. 들살이 오토캠핑장 방문해본 결과 장점은 산뷰가 무척 아름답고 여름에 물놀이하기가 좋습니다. 배내골과 간월재 등 트레킹 코스가 가까워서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입니다. 단점으로 캠핑장에 바로 연결된 산책로가 없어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고 주차장이 따로 없습니다. 사이트 간격이 좁은 편이고 샤워실이 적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굿플 K였습니다.